자, 안준걸의 프리미엄 펜화 강의, 오늘은 잡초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돌 사이에 살짝살짝 나와있는 잡초들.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또 은근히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잡초를 그리는 방법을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잡초도 그 확대를 해서 보면은 공간감을 가지고 있는 개체예요. 요렇게 여기 어떤 느낌인가 하면 뒤에 있고 옆에 있고 앞에 있고 이렇게 돌아가는, 그죠? 공간을 가지고 있는 깔때기 모양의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식물, 식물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때기 모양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꽃잎, 꽃도 마찬가지고, 뭐 난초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뭐 깔때기 모양이죠. 이렇게. 근데 잡초를 이렇게 뭐 개체로 이렇게 그릴 일은 잘 없죠. 네. 근데 가끔씩 가다 보면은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그 바닥의 풍경을 그릴 때 가까이 떨어져 있는 깡통이라든지 뭐 물이 고여 있는 보도블록이라든지 이런 걸 그릴 때는 또 이런 잡초가 확대되어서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깔때기 모양의 앞으로 나와 있는 잎사귀도 있고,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잎사귀, 그죠? 옆으로 나와 있는 잎사귀, 그 다음에 뒤로 가는 잎사귀, 뒤로 가는 잎사귀, 이런 식으로 공간을 만들어 주면서 그려주시면은 조금 더 자연스러운 잡초를 그릴 수 있게 되겠죠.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잡초를 그릴 때에는 이렇게 바위가 있고요. 또 사이에 바위가 이렇게 있어요. 요 사이사이에 있는 잡초를 그리게 되죠. 자, 그럴 때는 이제 여기 깔때기 모양의 중심에서 나온다고 했죠. 자, 중심에서 나옵니다. 이렇게 요 중심에서 잎사귀들이 나옵니다. 자, 앞에 있는 것들부터 먼저 그려주세요. 옆에 있는 걸 그려주시고, 자, 우선은 앞에 있는 것부터 먼저 쭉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듬성듬성 그리세요. 듬성듬성. 그 다음에 여기도 중심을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풀도 있겠죠. 자, 요 사이사이의 풀들은 채워가면 됩니다. 뒤에 있는 풀들이니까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것부터 먼저 그리고 사이사이를 채워가다 보면은 자연스러운 풀밭이 되겠죠. 막연하게 그리기보다는 먼저 앞에 있는 것들부터 먼저 그리고 사이사이들을 채워나가면은 조금 더 꼼꼼하고 어, 마치 풀밭으로도 뭔가 그림의 어떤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다 채워가시기보다는 어, 마치 어, 물론 저는 바둑을 못 두지만 바둑에 마치 포석을 하지 툭 툭 툭 툭 사이사이를 꼼꼼 꼼꼼. 또 요럴 때 또 사이에 잡초 사이사이에는 또 땅들이 있죠. 땅들이 땅들은 또 수평으로 울퉁불퉁 수평 이렇게. 그래서 어떨 때 그림을 그리다 보면 개체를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연출이 중요한 게 어, 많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잡초 밑에는 그림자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림자식으로 살짝 살짝 어둡게. 잡초가 크면 잔디밭이 됩니다. 잔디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릴 수 있게 되겠죠. 자, 멀수록 이 잎사귀가, 잡초 잎사귀가 작아지겠죠. 자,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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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수록 작아집니다. 작아질 때는 이렇게 선에다 자연스럽게 크기가 작아지면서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이번 오늘의 포인트는 물론 개체를 그릴 때는 이렇게 그 잡초가 어, 깔때기 형식으로 예, 되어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군집으로 있는 잡초를 그릴 때는 반드시 앞에 있는 잡초들을 큼직큼직하게 그려주고 그 사이사이의 잡초들을 메꾼다. 네, 요게 어, 잡초를 그릴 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좀 다양하게 이렇게 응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잡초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